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위해 청춘을 희생하는 우리 국군. 이런 우리 군의 재미있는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우리를 위해 꽃다운 나이를 희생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우리 국군의 신기하고 재미있는 특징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군인을 대표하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까무잡잡한 피부, 다부진 몸, 이런 것들도 있지만 군인을 대표하는 것은 바로 짧은 머리입니다. 그럼 군인은 왜 머리가 짧을까요? 과거에, 그러니까 근대화되기 이전에 우리 조상들은 신체를 훼손하는 건 불효라 여겨 머리카락도 함부로 자르지 않았습니다. 남자는 성년이 되면 머리를 말아올려 상투를 하고 다녔죠. 하지만 현대에 이런 문화는 사라졌으며 군인은 헤어스타일의 자유를 주지 않고 머리를 짧게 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머리를 고수하는 데엔 여러 설이 존재하는데요. 과거 냉병기 시절부터 이어져 온 하나의 설은 긴 머리칼은 백병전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럽을 넘어 아시아까지 호령했던 마케도니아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은 백병전에서 머리채를 잡힐 수 있으니 병사들의 머리를 가급적 짧게 유지하라는 말을 했었는데요. 현대전이 아무리 총포를 이용한 장거리 전투가 중심이라고 하더라도 전장에선 백병전이 빠질 수 없죠. 또한 군대는 한 나라를 대표하는 조직 중 하나입니다. 외국에서 보았을 때 깔끔하고 단정한 이미지를 주어야 하기에 장병들의 머리를 짧게 유지한다는 이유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엔 전방주시나 사격간 시야 확보를 위해 짧은 머리를 고수한다는 이유도 있으며 전투에선 머리에 부상을 입었을 때 부상의 정도와 상처를 잘 보이게 하기 위함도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군대마다 머리 스타일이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육군은 기본적으로 윗머리 삼 센티미터, 옆머리 일 센티미터의 스포츠형 머리가 기준이며 해병대는 상륙 돌격형이라는 독특한 스타일을, 해군은 여느 군종보다 가장 긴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죠. 이는 각 군의 전장 상황에 맞춰 규정된 것인데요. 먼저 해병대는 옆과 뒤를 머리카락이 아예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위로 쳐올리고 윗머리를 조금 기른 일명 상륙 돌격형 머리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타일에 붙은 이름은 상륙작전을 주로 하는 해병대의 주요 임무를 따와 지은 이름으로 강인한 해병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해병대가 이런 머리를 고수하는 데엔 강인한 이미지뿐만이 아닙니다. 이런 머리는 앞서 전투 중 부상의 정도를 확인하는 데 용이하며 주로 해변에서 작전을 치르는 해병대 특성상 머리에 흙이 많이 붙을 수 있는데 해당 머리 스타일로 이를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다에 빠져 허우적대는 전우를 잡는 손잡이 역할도 있다고 하죠. 손잡이 얘기가 나온 김에 배를 타고 바다에서 작전을 수행하는 해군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육해 공군 중 해군의 머리가 가장 긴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말한 손잡이가 그 이유인데요. 군함을 타고 바다에서 적과 싸워야 하는 해군 특성상 전투 혹은 훈련 중 바다에 빠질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때 장병들을 효과적으로 구조하기 위한 방법이 바로 머리를 잡아 끌어올리는 것인데요. 이를 위해 해군은 옆머리는 귀에 닿지 않을 정도, 뒷머리는 옷깃에 닿지 않을 정도 자르지만 앞머리는 무려 칠 센티미터까지 기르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군의 규정상 간부의 머리는 병사보다 좀 더 자유로운데요. 모자를 벗을 경우 단정히 가르마를 타고 모자를 쓸 땐 노출되는 머리가 일 센티미터 이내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군대는 단정함이 중요하고 또 전투 임무를 수행해야 하니 머리를 짧게 유지하는 것이 옳은 것 같은데, 유사시 함께 싸워야 할 병사와 간부의 머리 스타일이 다른 건 차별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에 국가인권위원회는 병사와 간부를 차등적으로 적용해온 두발 규정의 개선을 권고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시간이 흐르면 병사들도 간부처럼 머리를 어느 정도 기르고 단정하게 스타일까지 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다음은 각 군의 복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해군의 두발 규정을 얘기하며 해군은 배에서 많은 임무를 수행한다고 했는데요. 이런 해군의 임무 특성상 전투복에도 많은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해군병의 복장을 보면 챙이 없고 신기하게 생긴 모자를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해군의 정모 중 병이 쓰는 모자로 일명 빵모라고 부르는데, 이는 배가 침수되었을 때 신속하게 물을 뺄 수도 있고 식수가 다 떨어졌을 땐 빗물을 받을 수 있으며 함정에 불이 났을 때 급하게 물을 퍼나를 수 있는 일종의 바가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해군 네커치프인데요. 굉장히 힙하기도 하고 멋있는 이 네커치프는 단순히 미관용이 아닌 사람이 물에 빠졌을 때를 위한 물건입니다. 물에 빠졌을 때 목에 있는 이것을 신속히 풀어 인명을 구할 수도 있으며 혹시라도 상어를 만난다면 이를 발목에 묶어 상어의 공격으로부터 몸을 지키는 용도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상어는 자신보다 몸이 길면 공격하지 않는 성향이 있는데요. 스카프를 통해 길어 보이게 상어를 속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정에서 임무를 수행하는 해군은 전투화를 신지 않는다고 합니다. 단단하고 발목까지 올라와 험한 환경에서 장병들의 소중한 발과 발목을 지켜주는 전투화를 해군에선 왜 신지 않는 것일까요? 이 역시 해군의 특수한 임무에서 그 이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함상에서 근무하는 해군은 보통 단화나 활동화, 즉 함상화를 신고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이런 신발을 신는 까닭은 먼저 소음입니다. 지상과 하늘의 눈은 레이더라면 바다에선 소리가 눈의 역할을 대신합니다. 물론 군함에도 엄청난 레이더가 달려있지만 바닷속에서 활동하는 잠수함은 소나라는 음파 탐지기를 통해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확인하죠. 이때 철판으로 되어 있는 배에서 딱딱한 전투화를 신는다면 잠수함에게 나 여기 있습니다 하고 알려주는 꼴입니다. 따라서 해군은 함상에서 근무할 때 전투화 대신 단화와 함상화를 신는다고 하죠. 또한 물에 빠졌을 때 무거운 전투화를 신는다면 물에 가라앉을 수 있으니 가볍고 벗기 쉬운 단화와 함상화를 신습니다. 이 밖에도 해군에서 유래된 옷들도 많은데요. 겨울철 귀여움을 한층 올려주는 더플코트, 일명 떡볶이 코트와 왕방울 비니 역시 과거 해군에서 유래된 옷이라고 합니다. 더플코트는 십구 세기 말 해군용 겨울코트로 전쟁을 치르고 고향으로 돌아간 군인들에 의해 민간으로 유입되었다고 하며, 왕방울 비니 역시 좁은 함상에서 장병들이 머리를 부딪히는 경우가 많아 머리 보호를 위해 모자 위에 솜방울을 달았다고 하죠. 다음은 육군과 해병대의 복장입니다. 사실 육군과 해병대의 복장은 아주 다른데요. 모자도 전투복도 전투화도 모두 다릅니다. 하지만 이 둘을 하나로 묶은 이유는 해군과 달리 이들의 초점은 위장에 있기 때문인데요.
육군의 전투복은 디지털 무늬 전투복으로 군대를 상징하는 국방색을 중심으로 산지가 많은 한반도 전장을 고려해 흙, 침엽수, 수풀, 나무줄기, 목탄 등의 색과 화강암의 형태를 고려해 현재의 전투복이 탄생한 것입니다. 과거의 군복, 흔히 개구리 전투복이라 부르는 이 전투복보다 위장 능력이 월등하다고 하죠. 다음은 해병대의 전투복입니다. 해병대 역시 육군 전투복과 마찬가지로 여러 색을 조합해 만든 전투복인데요. 청회색, 모래색, 적회색, 수풀색, 흑청색을 조합한 전투복으로 기습 침투와 해안 상륙을 주로 하는 해병의 특성을 반영한 전투복입니다. 따라서 전투화 역시 육군은 검은색, 해군은 해변과 비슷한 색의 육면 전투화, 일명 세무워커를 보급받죠. 하지만 육군 역시 최근 손질이 편한 육면 전투화를 보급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병대는 독특한 모자를 쓰는데요. 바로 팔각모로 이 모자인 독특한 의미가 있습니다. 팔각모의 여덟 개의 각은 화랑의 정신인 옥외와 세 가지의 금기를 상징하며 지구상 어디든 가서 싸우면 승리하는 해병대를 상징하죠. 다음은 공군의 복장입니다. 공군의 전투복은 해군도 마찬가지지만 육군의 디지털 전투복과 디자인이 같습니다. 또한 공군은 전투복뿐만 아니라 약정복이라는 정장 형태의 근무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에 착용하는 모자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공군의 모자는 게리슨모로 챙없이 접어 쓰는 모자인데요. 다른 군에서도 많이 착용하지만 바람이 많이 부는 환경에서 쓰기 적합한 모자로 우리나라에선 공군을 상징하는 모자가 되었습니다. 또한 육해공군은 동일한 전투복을 착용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디테일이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요. 가장 먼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차이점은 전투복에 붙는 병종 마크, 이름, 계급장의 색깔입니다. 먼저 육군은 검정색으로 과거엔 장교는 흰색, 부사관과 병은 노란색이었으나 눈에 너무 잘 띈다는 이유로 현재의 검은색으로 변경되었죠. 실제로 강릉 무장공비 침투 사건 당시 대령이었던 고 오영환 준장이 전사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물론 육군이 색을 변경한 이유가 이 때문은 아니지만 이 사건 이후 계급장과 이름의 색깔이 현재의 검은색이 되었습니다. 이 밖에 공군은 파란색, 해군은 연한 회색이죠. 해군은 전투복 약장의 색깔 말고도 계급을 나타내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해군 간부들의 정복에는 어깨의 계급장 말고도 자신의 직위를 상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소매의 수장인데요. 소매의 수장은 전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자신이 조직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상대의 계급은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굉장히 오랜 역사가 있는데요. 과거 유럽의 대항해 시대에 배를 타는 선원들은 배 위에서 수월한 작업을 위해 소매를 걷고 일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뱃일을 하다 보면 소매 끝이 더러워지고 해지죠. 요즘 같으면 이렇게 더러워지고 해진 옷은 버리고 다른 옷을 입겠지만 과거엔 이 소매 끝을 보고 이 사람의 경력을 파악했다고 하는데요. 소매가 깨끗한 사람은 경험이 적은 신참으로, 소매가 더러운 사람은 많은 경험이 있는 고참으로 말이죠. 이것이 군대로 흘러들어오고 현대까지 이어져 해군의 정복엔 이 사람의 계급을 파악할 수 있는 수장이 수놓아져 있습니다. 나라마다 형태는 조금씩 다를지 몰라도 진급할수록 수장이 두꺼워지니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장교부터 수장이 있으며 준사관인 준위에도 수장이 있습니다. 또한 준위를 제외한 위관, 영관, 장성급의 수장은 미 해군의 수장과 동일하죠. 이렇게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청춘을 희생하고 있는 우리 국군의 이모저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항상 우리 군의 멋진 무기들만 집중하고 소개해드렸는데 이렇게 우리 장병들의 두발과 복장 그리고 계급에 대해 알아보니 새롭고 재미있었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